한여름 무더위보다 더 뜨겁게 순천을 달군 컵대회가 여자부 지에스칼텍스와 남자부 대한항공의 우승으로 막을 내렸다. 한국배구연맹 코보는 지난 일 일 성황리에 마무리된 이천이십이 순천 도드람컵 프로배구 대회를 시청률과 관중수 등 주요 수치들로 결산했다고 전했다. 이번 컵대회는 삼 년 만에 관중을 받은 만큼 더욱 열기가 뜨거웠다. 특히 일 년 만에 국내 리그로 돌아와 분홍색 유니폼으로 갈아입은 배구 여제 김연경, 흥국생명의 모습을 보기 위해 몰려든 팬들로 순천 팔마체육관이 꽉 들어찼다. 지난달 십삼 일부터 이십 일까지 총 열두 경기가 펼쳐진 여자부 평균 시청률은 영 점 구구 퍼센트를 기록했다. 이는 지난해 열린 지난 이천이십일 의정부 도드람컵 대회 때 기록했던 역대 여자부 컵 대회 최고 수치인 일 점 이팔 퍼센트보다 살짝 떨어진 수치다. 그 중에서도 김연경이 소속된 흥국생명의 경기는 최고 시청률 탑 삼을 내리 차지했다. 개막전인 팔월 십삼 일에는 또 다른 스타인 김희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과의 만남으로 최고 시청률 일 점 칠팔 퍼센트를 찍었다. 이어 십칠 일 지에스칼텍스와 가졌던 조별리그 역시 일 점 이구 퍼센트로 이 위에 올랐다. 특히 십칠 일 경기에는 현장에 삼천구백칠십팔 명이 입장하는 등 최고 관중 수치를 기록했다. 선수 다섯 명의 권순찬 감독까지 코로나에 확진된 위기 상황에서도 똘똘 뭉친 흥국생명은 준결승까지 오르며 준결승전, 한국도로공사전 시청률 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다. 여자부에 이어 이십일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달린 남자부 평균 시청률은 영 점 팔구 퍼센트를 기록했다. 지난 대회 영 점 팔칠 퍼센트에 비하면 소폭 상승한 수치다. 남자부 최고 시청률은 지난달 이십칠 일 삼성화재와 한국전력의 준결승전으로 일 점 일이 퍼센트를 기록했다. 앞서 이십이 일 치러진 오케이금융그룹과 대한항공의 조별리그가 일 점 영팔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 이십팔 일에 열린 대한항공과 한국전력의 결승전이 영 점 육칠 퍼센트로 삼 위에 올랐다. 이날 우승을 차지한 대한항공의 임동혁 이십 득점 이 엠브이피에 오르며 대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십육 일간 치러진 남녀부 대회 총 관중수는 삼만 칠천사백육십일 명에 달했으며 여자부 경기를 찾은 관중이 이만 오천오백오십이 명으로 이중 대부분을 차지했다. 경기별 평균 관중수는 이천백이십구 명, 일일 평균 관중수는 삼천백구십사 명을 기록했다. 코보는 컵대회의 뜨거운 관심과 열기가 다가올 정규리그에서 이어질 수 있도록 리그 운영 준비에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다.